10일 집사람을 떠나보낸 살인자 김태종입니다. 저희 집사람은 2007년 10월 이마트 기획상품인 이플러스라는 가습기 살균제를 990원에 구입했습니다. 구입한 장소는 이마트 김포점입니다. 김포공항점입니다. 그곳에서 기획으로 판매하는 990원짜리 한 통이 저희 가정을 완전 풍지박산을 냈습니다. 저희 집사람은 13년간 투병 생활을 했고 21번의 병원 입원과 16번의 중환자실 치료를 받다 16번째 들어가서 나오지 못하고 세상을 떠났습니다. 중환자실 16번이란 것은 일반인들이 상상하기 힘든 치료 과정이 있었습니다. 보통 사람들은 중환자실 한두 번이면 전부 다 세상을 떠나는데 15번을 나왔다는 것은 극심한 고통을 참아내며 싸워서 이겨 퇴원을 했던 것입니다. 근데 16번째, 이 코로나로 인해서 중환자실 면회가 하루에 2번 됐던 것이 한 번으로 줄었고 2명 이상 면회를 했던 것이 1명으로 면회가 제한됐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모성애라는 것은 자기 자식들을 보는 것이 굉장히 큰 병원 생활에서 위안이 되었을 텐데, 우리 아들 2명이 있는데 아들들이 못하는 부분이 있어서 제가 가서 중환자실 면회를 하고 계속 시키며 이야기도 나누고 했었습니다마는 16번째에선 나오지 못했습니다. 목에 절개를 해가지고 인공호흡기를 꽂았고 하루에 40, 50번의 석션을 했으며 그 석션 한 번 안 되어 얼마나 고통스러운 것인데 40, 50번을 하루에 석션을 해야 생명을 유지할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18년 가습기 살균제 청문회와 또 각종 언론에 우리 집사람을 노출했습니다. 우리 집사람의 초상권이 왜 없겠습니까? 우리 집사람도 아는 사람도 많고 병든 것을 보기 싫다고 저한테 누누이 얘기했습니다마는 가습기 살균제의 심각성을 홍보하기 위해서, 알리기 위해서 우리 집사람을 설득해서 TV 카메라와 또 청문회에 나섰던 것입니다. 그래서 증언을 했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지금 가습기 살균제 제조업들 주범 중에 주범인 SK와 애경, 이마트, LG, GS, 다이소, 우리 일반인들이 듣기에 이름만 들어도 다 아는 굴지의 재벌 회사들이 이 가습기 살균제를 만들고 판매를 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이 사람 지금까지 가습기 살균제 청문회에서 수십 대 카메라가 있으니까 대표들이 나와서 사과한 것 외에는 어떤 한 기업도 사과한 적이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 집사람이 13년간 투병생활을 하고 세상을 떠났는데도 어떠한 군데서도 전화나 여러 경로를 통해서 사과한 적이 한 번도 없었습니다. 또 지난 3월 30일은 GS 야구단을 창설했습니다. 지금까지 우리 가습기 살균 피해자들이 신고한 인원이 7,419명에 환경부로부터 정부로부터 공식적으로 인정받은 사람이 4,114명입니다. 그중 사망자가 1,653명 중에 정부 환경부로부터 인정받은 사람이 1,003명입니다. 이 1,003명은 우리나라 6.25 사변 이후 단일 사건으로는 최대 사망자 사건이 아니겠습니까? 얼마 전에 있은 세월호 어린 학생들의 생명의 3배가 넘는 사람이 죽었고 지금도 투병생활을 하며 언제 죽을지 모르는 그런 환자들이 많이 있습니다. 제가 얼마 전까지 한 160여 명을 전화 상담한 적이 있습니다. 저는 전화기 목소리로만 들어도 이분이 어떤 상태인지 대충 짐작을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13년간 우리 집사람을 간병했기 때문에 호흡기 질환, 폐질환의 여러 가지 증상들을 수화기 너머로 들려도 저는 대충 짐작을 하고 그분들한테 안정을 취하라 그러고 건강을 잘 챙기라 그러시고 산소는 산소 발생기보다 산소통으로 쓰시라고, 그 원인은 산소통은 99.99%의 순도를 가지고 있지만 탄소 발생기는 93, 4%의 순도가 있음으로 인해서 피해자들에게는 그 프로테이지가 굉장히 중요하니까 순도 높은 걸 쓰라고 권고도 하고 했었습니다. 이마트는 이플러스라는 가습기 살균제 PB 상품을 자체 상품으로 해서 만들어 판매를 했습니다. 기업이니까 한 푼이라도 더 벌 욕심으로 자신들의 고유 브랜드로 이플러스라는 제품을 판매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신세계 이마트는 2006년 이 제품을 판매 시작할 때 이 제품에 대한 어떤 안전성 검사도 하지 않았을 뿐더러 확인하지 않고 판매한 것이 이마트의 실체입니다. 2011년 가습기 살균제 사건이 세상에 알려졌을 때 신세계 이마트는 자신과 무관하듯 이제까지 잘못을 인정한다든지 사과하는 모습은 전혀 보여주지 않고 있습니다. 기업의 목적은 이윤 추구라 합니다. 그런데 신세계는 총 1,300여 원의 이상을 투자하여 야구 구단을 인수했습니다. 또 그 야구 구단을 운영하는데 한 해에 200, 300억의 적자 모기업에서 지원을 해야 한답니다. SK 역시 판매한 SK 역시 이마트를 제조한 기업입니다. SK 야구단도 한 해에 200, 300억의 적자를 모 기업에서 전부 지원을 받고 야구단을 운영했는데 그 야구단을 인수한 것이 신세계 야구단입니다. 피해자들은 사과 한마디 없이 어떠한 배보상도 없던 기업이 자기 기업의 홍보를 위해서는 1,300억 원이란 천문학적인 기업 돈을 투자해가면서 야구단을 인수했습니다. 야구단을 인수한 목적이 무엇일까요? 기업의 홍보 아니겠습니까? 엄연히 이렇게 가습기 살균제 피해자들이, 이마트 가습기 살균제 피해자들이 318명이 지금도 엄연히 존재하고 있는데 배보상은 나몰라하고 야구단 홍보, 과연 홍보가 되겠습니까? 시민 여러분.
그래서 나는 요구합니다. 이마트 정용진 부회장은, 신세계 정용진 부회장은 이마트 경영진 뒤에 숨지 말고 직접 나서서 가습기 살균제 피해자들에게 해결 방법을 모색해야 합니다. 경영진 뒤에 숨지 마시고 또 지금도 이마트 가습기 살균제 증거 인멸을 한 이런 사람들이, 증거 인멸한 지시한 이런 사람들이 엄연히 임원으로 이마트에 지금 근무를 하고 있고, 그 증거 인멸을 한 사람이 지금도 이마트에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반인류적인 사람들이 이마트의 기업 임원으로 직원으로 지금 근무를 하고 있는데, 이것이 과연 인류를 추구한다는 신세계에서 과연 있을 법한 이야기입니까? 이마트 정용진 부회장에 다시 한번 요구합니다. 이마트 경영진에 숨지 말고 직접 나서서 318명의 피해자들에게 배보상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야구단을 100개 운영하는 것보다 요즘 흔히 얘기하는 ESG 운영이 아니겠습니까? 기업들은 ESG, ESG 말로만 하지 말고 실천을 하시기 바랍니다. 정용진 부회장, 가습기 살균제 318명 책임지십시오. 배보상하십시오. 이상입니다.